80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쓰러진 나를 일으켜주러 온 나의 친구였습니다. 낡은 타자기가 불러온 작은 기적. 그 특별했던 경험은 저에게 이 현재를 살아가게 하는 큰 힘이 돼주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책을 나의 벗인 유진호에게 바칩니다. 감사합니다.
사인회 했다더니 막 이래도 되나?
아, 할 만큼 했어 난. 원래 일전에도 없던 사인이야.
그래도 팬들 입장에선 무지 배신감 느낄 텐데.
나랑 둘이 별로야? 날 옆에 두고 자꾸 딴소리를 해.
나만 너무 행복하니까 어쩐지 죄책감이 들어서 그러지. 아우!
오!
누가 날 이렇게 그리워하나? 한쪽 신발끈이 풀리면 누가 나 생각하는 거라던데.
있어, 그런 사람이. 100년이 가까운 세월을 너만 기다려온 사람이. 질긴 인연의 끈으로 묶여 떠나지 못하는 사람이.
누구? 신비한 존재? 유진호 씨는 어떻게 됐을까요?
내 소설에 무사히 안착했기만을 바랄 뿐이야.
그곳에서 유진호 씨는 행복할까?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